안녕하세요. 초코민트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만들 거는요, 젤리 괴물로 만드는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우선 준비물은 젤리 액체 괴물. 자, 우선 먼저 준비물은 젤리 액체 괴물이랑요. 자, 전 파란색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물, 베이킹소다, 그 다음에 섞을 통, 물풀이 이렇게 필요한데요. 자, 먼저 우선 아, 그 다음에 섞을 것. 자, 우선 이 섞을 통에다가요. 이 섞을 통에다가 젤리, 젤리 액괴를 넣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물을 한 요만큼 다 잠, 젤리 괴물이 다 잠기지 않을 정도로만 해주세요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중간 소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이걸로 섞을게요. 아니, 이걸 잘 풀어주겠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아까 해봤는데 아까는 물을 너무 많이 해서 실패해가지고요. 그리고 이게 섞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섞어주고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섞어주었는데요. 제가요, 그 젤리 괴물이라 좀 많이 안 섞이더라고요. 그래서 젤리 괴물을 좀 뺐어요. 네, 빼가지고 색깔이 좀 연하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여기에다가 물풀을 부어볼 거예요. 자, 잠시만요. 자, 이 물풀을 여기에다가 넣어주세요. 넣어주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물풀을 넣어주었는데요. 저는 거품이 왜 생겼냐면 저는 물풀이 별로 없어서 이걸 좀 짜냈어요. 자, 이제 이거를 좀 섞어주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섞어주었으면요. 자, 이제 이 베이킹소다를 넣어줄게요.
일단 이만큼만 넣어볼게요. 저어주고 오겠습니다. 자, 이게 아직 다 안 뭉쳐서요. 자, 소다를 좀 더 넣을게요. 자, 이만큼 넣어주고 섞어주고 올게요. 하, 죄송하게 됐습니다. 실패하고 말았어요. 약간 걸쭉해지긴 했는데요. 이게 뭉치지가 않아. 아무래도 물풀이 조금 부족했나봐요. 죄송합니다. 초코민트 꼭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초코민트였습니다. 오늘 십 회작으로 돌아간 거 다시 되돌려놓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